자, 여기 보면은 차돌이 들어갔는데, 잠깐만 여러분들 9,500원 들어갔는데 박수 좀 쳐줄게요. 박수. 2022년, 자, 태풍처럼 판매된, 자, 5월달이죠. 가족 동승 자부상입니다. 가족 동승 자부상이 넘버원 이 KB고요. KB 다음에 따라 나온 데가 하나손해보험인데 요거는 한 두 달도 안 팔았습니다. 자, 한마디로 요건 뭐냐면 가족이 만약에 동승해서 타고 가다가 자동차 사고 나면은 가족 다 받아. 근데 이거는 미래의 가족도 받아요. 현재의 가족만 받는 게 아니야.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오, 진짜 여러분들 이 혼합설계의 위력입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실제 보험료도 막 한 1,000원밖에 안 해요. 여기 보면은 그냥 자부상 50만원 들어가 있고요. 본인 자부상, 이거 내 거, 이거 나 혼자. 그 다음에 요거는 가족 자부상 이렇게 들어갔으니까 만약에 이제 이렇게 되면은 가족이 많이 놀러 다니겠지. 그죠? 자, 하나손해보험으로 잘 하셨습니다. 7명까지 보장되고 미래의 가족도 보장돼요. 자, 가족 동승자부상 1번이 KB였고 2번이 하나손해보험인데, 만약에, 자, 요거 설명 다시 한번 드리면은, 만약에 7명이 타고 갔어. 7명이 타고 갔는데 6명은 다 부상이 없어. 부상이 없으니까 여러분 14급이니까 30만 원일 거 아니에요. 근데 만약에 한 명만 팔이 부러진 거야. 한 명만 팔이 부러져가지고 한 명만 만약에 그 부상급수가 많이 나왔다. 그러면 7명 모두 소급 적용해요. 한 명만 큰 부상을 당해도 7명 모두 높은 부상급수로 해가지고 7명 다 줘요. 이거 대박인 거야, 이거 여러분들. 이거 한 1,000원밖에 안 했어요, 보험료. 어? 부상급수가 한 명만 높게 나와도 동승자 모두 높은 부상급수로 다 주는 거예요. 그리고 미래에 여기, 자, 요거는 봐야겠네. 이거 원래 7명인데 요거 봐야겠다. 요거 자료 봐야겠다. 7명, 제가 알기로 7명이거든요. 제가 알기로 7명인데 요거 여러분 봐야겠다. 요거 자료가 좀 옛날 거라. 자, 이게 2022년에 판매한 가족 동승 자부상입니다. 요거 진짜 좋은 특약이에요.